다시 첫째 날로 돌아왔어요. 왜냐면 오늘 63kg였거든요. 미쳤죠? 저는 머리 말릴 때 여기 올라가서 말리거든요. 일단 종아리 스트레칭 하면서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공복이라 락토핏을 먹을게요. 점심으로는 토마토 달걀볶음밥 먹을 거예요. 토마토 싫어하는 친구가 보면 기절할 것 같은 점심. 짜잔! 숟가락. 맛이 어떤지 볼게요. 괴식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이번 3일 동안 지킬 거는 일단 야식 금지, 저녁은 이렇게 계란, 고구마, 과일 선택, 알바 안 가는 날은 운동하기. 이번 3일 동안 알바 안 간 날이 딱 하루라서 하루 운동하기입니다. 저는 고구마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계란을 삶을 겁니다. 30개였나? 25개였나? 8시 반까지 만들어야 되는 게 있어서 좀 여유롭게 저녁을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집에서 조금 먹고 가려고요. 그냥 조금 해서 다 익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먹고 알바 가서 고구마 하나랑 우유랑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는 제 작은 핫팩.
공복 유산소 먹을게요. 자고 일어나서 목소리가 <clears throat> 바나나로 허기를 좀 달래고.
K-뷰티. 이거는 싱글즈 있어 90점.
근데 이게 약간 외국인들이 여기 많이 오니까 그거 한가 봐.
화장품 90점이야. 응. 아, 외국어 한국말로 무슨 외국어?
외국인들 홍보하려는데 우리가
응.
아니 유나가 <laughs> 김유나가 방금 연락 왔는데.
왜냐면 요새 몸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한 바퀴 돌라 했는데 헐, 저당 담집. 아, 이거 먹어야 돼.
그래, 빼빼로 오랜만에.
했잖아.
짜잔.
이건.
응. 오늘도 계란에 아보카도, 김, 오늘은 고구마까지 먹을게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좀 더 빠졌어. 62.1.
안 좋은데 빵 같은 거.
샌드위치 먼저 먹자.
찍어봐.
찍었어.
음악을 들으면서.
이게 무슨 소스지 이게?
밑에 한글로 적혀있어. 밑에 봐봐.
안 보이.
라임 소스.
라임?
응. 나 이름 그대로 부었거든, 소스를.
맞다.
속 다 터질 것 같아? 응.
팔 아파. 누가 같은데? 빨리 올까? 비주얼로 봤을 땐 좀 별로야.
원래 뭐 개죽같이 뭐.
짜잔. 찹쌀떡인데요. 이거는 쑥이고 이거는 기본인데 서울역에 가서 한정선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거 그냥 참고 얘를 사왔습니다. 왜냐면 이거 플러스 이거 하면 귤 찹쌀떡이 되기 때문에 일단 얘는 그냥 먹어보고 얘는 이렇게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거의 약간 떡 버거 느낌? 아직도 저녁 시간인데도 배가 안 고파서 그냥 오늘 식사는 여기서 마무리. 떡을 너무 과하게 먹었어.
아, 좀 이상한데. 아, 좀 이상하다. 모자이크 해야겠다.
오늘도 왠지 몸이 가벼운데. 오? 엥? 에? 에이, 미친 거 아니야?
유산균 먹으면서 오늘 점심은 이 두부랑 그 햇반 작은 공기를 볶아서 여기 불닭소스 비빈 속이랑 계란까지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어때요? 하하하. 짜잔. 다 약간 요런 식으로 생겼나봐요. 음료는 뭔가 물 마시기 싫어서 초록매실 제로를 먹을 거예요. 오늘은 조금 바쁜 날이에요. 왜냐면 지금 5시 4분인데 제가 5시 반까지 알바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말도 이렇게 빨라졌고 오늘 저녁은 익숙하겠지만 이렇게 계란에 아보카도에 땅콩버터에 아니 땅콩 소스, 땅콩잼에 김 빨리 먹고 준비하고 갈게요. 오늘도 핫팩 가져갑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1층.
진짜 3분 만에 다 먹을 정도로 양이 너무 적었어가지고 이거를 가져갈 거예요. 아, 또 아침이야. 어제 응치가 두바이 쫀득 쿠키를 사줬어요, 저한테. 근데 제가 야식은 안 되기 때문에 참았어요. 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참고 잤거든요. 아, 왜 이래? 오늘은 일찍 스터디를 가야 돼서 유산균이랑 바나나를 빨리 먹고 씻고 나갈게요.
지금 사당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for Sadang is approaching.
뭔가 이런 냄비에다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하하. 고구마, 양파, 고기, 토마토 이렇게 들어있어요. 카레 되는 중. 살짝 카레보다는 카레국? 물을 조금 덜 넣을 걸 그랬나 봐요. 일단 맛은 있을 것 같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을 듯. 어제 응치가 두바이 쫀득 쿠키를 사왔거든요. 자꾸 알바 끝나고 야식으로 먹게 저를 유혹하는 거예요. 근데 참고 드디어 오늘 반을 먹을 겁니다.
제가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 그걸 공부하고 싶어서 일단 영상을 좀 모아봤는데 제가 시드니 갔던 영상이 이제 곧 1년 반 전인데 진짜 진짜 영상이 엄청 많더라고요. 찍어둔 게. 그래서 추억할 겸 편집을 한번 해서 담아보고 싶어요. 공부부터 해야겠죠?
내가 어느 device 혹은 어느 플랫폼에 영상을 올릴 때 거기에 맞는 규격들이 있습니다.
휴학생인데 대학생 느낌?
하실 수도 있겠다.
짜잔, 홍시입니다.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은.
환승연애 보면서 10분 안 되게 힘들다.